여기서 딱 이불 하나 깔고, 어? 이제 어쨌든 이제 이게 한 4, 5월 달이면 땅이 이제 녹고 부슬부슬해지면은 이 바닥에 이제 부분을 한번 공사를 해야 되는데 바닥이 이쪽이 좀 꺼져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저기 뭐야, 어휴, 물을 줘야겠다. 어이구, 음에 아까워. 음에 아깝습니다. 아이고. 사고. 지금 뭐 다 동파가 돼가지고 농막이, 내년부터는 그냥 아주 딱 12월 되면 단수를 시켜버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야, 그걸 왜 먹냐, 이 바닥에 있는 걸. 그릇에 저런다니까. 이게 로코리가 시골로 잡은 좀 끼가 있어가지고 그냥 일로와 일로와. 그래, 그걸 먹어야지. 이게 겁을 먹는지 몰라. 이제 보세요. 물을 엄청 먹어요. 지금 저 봐. 이 소리에 놀라는 거예요, 이 소리. 아휴, 참. 겁만 키로는 뭐 거의 뭐 그냥 지지 않습니다. 자, 물을 저렇게 많이 먹어요. 한 방에 그것도 그냥 저 냄비에 있는 물을 다 먹어버리니. 왜 자꾸만 나갈라 그러냐? 나가면 안 돼요. 나가면은 고생입니다. 개고생. 따뜻한 여기서 지금 있는 게 좋습니다. 야, 근데 지금 요즘에 아시겠지만 너무 건조하지 않나요? 건조함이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. 굉장히 건조해요 지금. 그래가지고 먼지가, 이거 공사하면서도 진짜 빨리 비가 한번 좀 와가지고 좀 이렇게 청소가 됐으면 좋겠어요. 비가 오면은 텃밭이 제일, 비 오는 날이 제일 좋아요 사실은.
깨끗해지기도 그렇지만 비 오고 나면은 이제 진짜 만물이 막 소생하는 시기가 막 돼가지고 막 올라옵니다. 막 봄의 기운이 그 산이나 이런 것들 딱 보면은 경치가 한번 쫙 변해요. 어, 미안하다. 물을 많이 못 줬구나 내가. 아, 그러니까 아침마다 이제 물을 떠가지고 한 번 주고 나면은 요즘 추우니까 얼어버려요 금방. 그러니까 얘가 물을 그 얼음을 아이스크림 먹듯이 이렇게 먹는 것 같아. 이제 좀 진정됐어? 한 번 더 줄게. 어휴, 어이씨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그래, 거기서 먹어, 거기서. 아유, 꼭 저렇게 나가지. 로코라. 이거 사람이 먹어도 될 것 같아. 무슨 스팸 냄새가 나냐, 이렇게? 저도 이거는 처음 먹여봤는데 건강한 치아 관리 도움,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, 탁월한 기호성. 근데 내가 보기에는 <coughs> 치아 관리는커녕 그냥 꿀꺽꿀꺽 삼켜버리니까 이 자식이 이게 그렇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자, 또 달라고? 그래, 먹을 때 먹자. 이번에 안, 나랑.